안녕하세요. 개척 영업하는 세일즈맨입니다. 네, 삼월 이 주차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지난주 영업 잘 하셨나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고, 또 이제 이 주차가 시작이 되었는데, 어, 제가 이월 달에 예고해 드린 대로 삼월 달부터는 새로운 택시 회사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나간 지 이제 불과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어, 그간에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 이틀 차인가요? 삼 일 차인가요? 나가니까 저한테 뭐 저 인사도, 제가 인사를 드려도 뭐 대면 대면 했던 기사님이, 어, 제가 그래도 집요하게 뭔가를 물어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시도를 하니까, 어, 자판기 커피를 이제 뽑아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개척지에서 자판기 커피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삼백 원짜리 그냥 자판기 커피가 아니라, 어, 이제는 그 기사님이 나에게 마음을 좀 열기 시작하는구나 라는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자판기 커피를 뽑아주시면 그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아, 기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기 땡땡 운수에 나와서 처음으로 얻어 마시는 커피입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면 기사님은 굉장히 놀라시면서 뭐 이런 걸 가지고 그렇게까지 하느냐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저에게 이 개척 영업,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나와서 영업하는 저에게 기사님이 뽑아주신 이 따뜻한 커피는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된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또 한방 웃음을 지으시면서 또 굉장히 좋아하세요. 결국 그분은 지난주 금요일날 저에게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셨습니다. 어, 전에는, 그 전에는, 어, 담당 설계사가 있다고 관리를 잘 해준다고 거부라, 거부하셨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어, 하루 만에 마음이 바뀌어서 저에게 운전자 보험을 하시기로 하셨고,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은 그 택시 회사에 어, 키맨이셨어요. 키맨인 느낌이 많이 나요. 일단 말씀이 굉장히 많으시고 호탕하시고, 어, 주변 기사들한테, 기사님들에게 저, 저에 대해서 소개도 많이 해주시는 그런 기사님이 앞으로 되어 주실 겁니다. 저는 더 그분에게 더 잘해드리고, 어, 그분 보험이나 어떤 보험 외, 보험 외적으로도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도와드려서 제 키맨으로 어떻게, 어, 포지셔닝을 하면 새로운 택시 회사에서 영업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고객님들에게, 기사님들에게 차고지 개척을 나갔을 때는 좀 꾸준히, 좀 끈질기게 나가서 말씀을 걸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좀 웃으면서 밝은 모습으로, 저도 이게 굉장히 힘든 사람이에요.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웃는 얼굴은 아니거든요. 웃는 상이 아니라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딱딱해 보이고 무뚝뚝해 보이는데, 근데 개척지, 어, 제가 이게 표정은 이렇지만 저는 말을 좀 그래도 살갑게 하는 편이거든요. 나름대로. 어, 나름대로 좀 이렇게 하는 편이라서 뭐 그런 측면에 있어서 기사님들이 조금 저를 좋게 보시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장님들이 또 개척지 가망 고객님들이 개척지 가망 고객, 고객님들이 마음을 쉽게 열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두드리세요. 계속 두드리다 보면 언젠간 마음이 열리고 사인도 해주시고 심지어 소개까지, 어, 저에 대해서 좋은 얘기까지, 그럼 덩달아 저의 평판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영업하기 더 수월해지겠죠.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어, 때문에 지금 일이 잘 안 풀리거나 뭐 고객들 마음 환심을 사기 힘들다면 과연 내가 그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제 다음 영상에 좀 디테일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힘내십시오. 네, 고맙습니다.